이제 상록수라는 이름이었어요. 옛날에는 네. 결혼을 하지 않고 순결한 몸으로 이제 하나님과 주님만 바라보면서 신앙의 기준이 되겠다, 기준자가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있는 부서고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비전 있는 진로로 어렸을 때부터 추천받는 일 순위이긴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는 너무 자연스럽게 그 스타라고 불리는 사람이 되고 싶었었어요. 남자도 스타가 있기는 있거든요. 훨씬 적지만.
스타란 신앙의 기준이라는 자들로 은하수, 에스에스 같은 일반 신도와는 구분되는 계급이랍니다. 과거 명칭은 상록수.
아이고.
야, 참.
독신을 선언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이들에겐 하늘의 신부라며 동경 어린 시선이 쏟아집니다. 기독교 복음선교회를 탈퇴한 지 십 년이 넘는다는 송성래 씨 부녀. 유명 빵집 대표인 송 씨는 얼마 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세임을 고백했습니다.
어. 용기를 냈네요.
사실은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봐오는 게 상록수들을 엄청나게 아끼고 특별하게 생각하고 그 사람한테 우월감을 불어넣어줘요. 항상 예쁜 옷 입게 하고 예쁜 여자들만 상록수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그 상록수가 되어야지만 목회도 하고 무언가의 리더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집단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 어떻게 보면은 어린 나이에 상록수가 이 무리의 최고구나
또 부모님들 신앙이 이제 좋은 사람들은 또 그쪽으로 유도를 하는 거죠.
권유를 하죠. 들도.